네, 안녕하세요. 차트선생입니다. 자, lg씨엔에스 최근에 좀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나쁘지 않은 흐름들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블락딜 이후에 이 다음날 거래가 좀 발생을 하고 의미 있는 거래량이 사실 많이 없어요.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여기서 강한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오고 여기서 조금 이 물량들을 잡아주는 모습들이 나온 이후에 뭐요? 나온 이후에 뭐 의미 있는 상승이 없었다. 자, 그런데 현재 구간을 좀 보게 되면 조금은 신기한 게 뭐냐면 이 구간대가 사실 쉽게 올릴 수 있는 구간은 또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보게 되면 우리가 분봉으로 보면 5분봉을 체크를 해보잖아요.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이 구간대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요게 이제 이 자리죠, 이 자리. 생각해보면 많이 없는 것 같잖아요. 근데 또 그렇지가 않은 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주가가 하락할 때 계속적으로 물을 탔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 특징이 뭐냐면 이러한 구간에서 조금만 빠지잖아요. 한 5%만 빠지면 물을 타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내려오는 구간에서 계속 물을 탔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우리가 박스를 이렇게 본다고 했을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위쪽 고가권부터 저점 구간에 이 시세를 박스를 쳐서 이 중심 구간을 봐라. 중심 구간. 여기가 뭐다? 여기가 바로 매물대 구간이다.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74,000원, 75,000원이 개인들이 많은 구간이란 말이에요. 평단이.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뭐요? 여기서 빠지는 구간 나왔죠. 한번 올리다가 블락딜 때리면서 주가 급락. 그리고 이 구간 한번 다시 잡아주고 올라와줬어. 그러니까 오늘 구간을 보면 이 자리에서 매물을 막고 밀렸죠. 밀렸는데 어떻게 한 번 더 뒷심 일으켜주면서 거래가 들어왔단 말이에요. 이 거래는 개인이 쏠 수 있는 거래가 아니죠. 거래량은. 요 거래량은 왜? 거래대금이 얼마예요? 이게 10만 원에서 200억. 요거 얼마? 10만, 100만, 1000만, 10억, 100억, 120억. 120억과 200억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. 요거 개인이 쓸 수 있는 금액이 아니거든요. 그럼 이 구간 73,600원짜리 매물을 잡아주는 흐름들이 오늘 들어왔다라는 거고, 그러면은 계속적으로 이 구간대 매물대를 터치를 해주고 있다라는 건 주가를 올리겠다는 의지가 강하다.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시면 노란 색깔 지우고 우리가 밑에 구간 박스권을 어떻게 해서 밑에 구간 박스권을 돌려 세워줬잖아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돌려 세워줬기 때문에 요 부분들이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, 혹여나 눌림목이 나와서 지키는 모습 나온다? 라고 하면 저는 이거는 분할 매수로 밑으로 하는 게 아니라, 제가 원래 어떻게 매매를 하려 했냐면 lg씨엔에스 같은 거 제 기준이에요. 제 기준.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라 저는 이 종목을 한 1,000만 원 정도 모아가려고 했거든요. 모아가려고. 어떻게 모아갈 거냐면 71,000원 구간 1차 매수 했어요. 이미 좀 됐어요. 1차 매수. 2차 매수는 어디? 전저점거 깨질 때 66,000원 깨질 때 2차 매수.
3차 매수는 언제? 흐름 보다가. 이렇게 해서 이거 모은 다음에 올라갔을 때 수익을 실현하려 했어요. 어떻게? 250, 250, 500, 1대1대2 분할 매수로. 근데 저는 이걸 어떻게 방향을 틀 거냐면 지금 중요한 자리에서 일단 올라왔거든요. 그럼 여기가만 지키는 모습 나온다고 하면 이거는 그냥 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250, 250, 500의 분할 매수가 아니라 250 들어가 있잖아. 추가적으로 250을 더 매수하는 거예요. 눌림목가가 나오면. 그럼 500이죠. 그쵸? 500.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500, 500, 1000. 투자 금액을 2000원 늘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야, 이거 이해하기가 좀 힘들 텐데 그러니까 이 주식에서의 흐름이라는 게 눈에 보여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이 흐름이 눈에 보여요. 왜냐면 우리가 지금 21선이 여기 있잖아요. 우리가 이거 4포인트 보면 21선 있잖아요. 21선 여기 있는데 이렇게 21선 저항을 맞는 구간들 있잖아요. 저항. 그죠? 못 뚫었단 말이야. 못 뚫었죠. 여러분들 봐. 못 뚫었잖아. 그죠? 못 뚫었는데 오늘 뭐 했어? 오늘 뚫었어요. 오늘 뚫었다고. 거래량 터트려서. 의미 있다니까. 제가 에코프로 저점도 여러분들한테 단기적으로 바닥 구간을 무릎 구간을 잡아드렸잖아요. 어디요? 여기. 이 구간을 잡아드렸잖아요. 거래량이 터지고 뭐요? 거래량이 터지고 들어온 구간. 그리고 우리가 중요한 구간대를 돌리는 여기 112 이평을 돌리는 이러한 자리들. 요게 만들어진 뭐다? 상승 탄력이 강해질 수 있는 구간이다. 이거를 몸소 깨닫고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흐름을 바꾸는 부분들을 이미 캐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제가 뭐 무조건 100% 맞으니까 날 따라와라 이런 느낌보다는 현재 구간에서 이렇게 한 번씩 올려주는 자리들, 이런 게 아무렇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4.94% 올랐다? 그냥 올랐네? 이게 아니야. 흐름을 돌리고 있다라는 걸 파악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지금 서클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 서클 뭐의 회장? 회장인가 누구 온다 그랬죠? 그래서 요 부분들도 CNS가 이슈를 받을 수 있는데 사실 얘는 지금 AI 쪽에서 데이터 센터나 그죠? 요런 부분들에서 AI 쪽으로 엮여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. 로봇도 엮여 있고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저는 주가가 탄력받을 만한 재료가 너무 많거든요. 그럼 현재 구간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CNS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해야 된다? 반드시 체크를 해봐야 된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말씀드리는 종목은 없어요. 정말 괜찮아 보이거나 우리가 중요한 부분들이 나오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, 마찬가지 우리 최근에 폭우 왔을 때 뭐가 많이 올랐죠, 여러분들? 폭우 왔을 때 이거 뉴보텍 보여드릴게요. 이미 쳐져 있었는데, 자, 뉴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7월 29일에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. 이 뉴보텍이라는 종목 굉장히 수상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뭐라고 했냐면, 자, 우리가 이 싱크홀 관련주인데, 그죠? 이 노후화 수원 관련된 부분들, 요 부분들이 뭐예요? 결과적으로 싱크홀의 주요 원인이다. 그러면은 어제 같은 경우 엊그제 비 많이 왔잖아. 그럼 뭐 또 생기겠, 싱크홀도 생기겠지. 그럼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정부에서 나서서 정책을 만들 수밖에 없어요. 싱크홀 꽤 생기는데 어떻게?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저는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? 이 구간 7월 29일에 자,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는 거 보이는데 싱크홀 관련 정부 정책 나오면 슈팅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언제 7월 29일이란 말이에요. 그 오늘 구원 봐봐. 오늘 뉴스 뭐 나왔어요? 보면 상하수도 교체 1.5조 추가 투입, 조례 개정 추진한다. 요 부분들, 정부 정책 관련된 부분들이 나오면서 뭐가 올라갔어요? 뉴보텍이라는 종목 오늘 몇 프로 올라갔어요? 여러분들 주가? 자, 여기 22% 올라갔습니다. 그럼 우리가 이 구간에서 단기적으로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 모았다라고 하면 딱 봐도 박스권 하단 모았다라고 오늘 몇 프로 수익이에요? 25% 수익이잖아. 이거 수익 날 수 있어요? 날 수 없어요? 충분히 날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종목을 잡는 게 아니라 기다렸다가 이슈 나왔을 때 던지고 이거를 반복을 하셔야 되는데, 딱 봐도 오늘 거가 봐봐. 여러분들은 언제 샀을 거냐면 이런 데 샀을 거예요. 분명히 보나마나. 왜? 왜? 여기서 뚫고 내려온 구간에서 돌파하니까 뭐야? 이거 상한가 갈 것 같으니까. 상한가 갈 것 같으니까 이런 데서 잡아서 상한가 노렸다가 어떻게 폭망하는 거죠. 안 봐도 비디오. CNS 마찬가지. 지금 구간 아무도 안 쳐다봐요. CNS 솔직히 말씀드릴까요? 개인 투자자 관심 있을 것 같아요? 관심 없어요. 이미 여기 관심 떨어진 지 오래요. 내가 봤을 때는. 왜? 재미가 없잖아. 이런 거 안 산다니까. 이런 거 지금 여기 사가지고 모은 사람 뭐예요? 은둔 고수예요. 분명히 말씀드리지만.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블록딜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면 무조건 빠진다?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제가 이것도 진짜 지금 얘네가 일단 5% 블록딜 했잖아요. 주가 당시에 밀렸잖아. 그죠? 지금 주가 위치가 여기잖아. 여러분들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. 잘 생각해 보세요. 얘네들이 블록딜 했을 때, 이 구간 블록딜 했을 때 몇 주 팔았어요? 몇 주? 시간외에서 자 540만 주 매도했어요. 시간외에서 540만 주를 매도했다. 그죠? 64,400원에 매도를 했어요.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해보자. 540만 주를 얘네가 거래량 얼마예요? 750만. 여기에 64,000원짜리 다 팔 수 있을까? 이 거래량이 540만 주를 블락대로 받아간 애들이 이걸 다 팔았을까? 여기서 안 팔았을 거란 말이야. 못 판단 말이야. 그 남아있는 1,500원 주 어떻게 올려 팔아야 돼요. 이거 뭐야? 에코프로 과거에도 에코프로 머티도 보여드렸잖아. 에코프로 머티도 처음 블락딜 나왔을 때 이 자리거든요. 과거에 이 구간이에요. 이 구간. 여기서 블락딜 나오면서 주가 어떻게 돼? 급락했단 말이야. 급락하고 밑으로 빠졌어요. 여기서 블락딜 물량 못 판다. 모아가자. 어떻게? 슈팅 나왔잖아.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있어요. 그 첫 번째 블락딜은 상승 탄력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나옵니다. 왜냐면 한화오션도 있죠. 최근에 한화오션도 산업은행 블락딜 나오고 주가 빠지고 나서 상승 나오고 추가 상승 강하게 나오죠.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블락딜을 처음에 했을 때 사람들이 이 블락딜이 나온다는 거에 대해 어떻게 부정적이죠. 부정적이면은 블락딜 물량을 팔 수 있어요? 못 팔아요? 못 팔아요. 그러면 블락딜이 나왔을 때 한번 주가를 강하게 올려준다라고 했을 때 나중에 2차 블락딜이 나왔을 때 어때? 사람들은 야 근데 이때 블락딜 나왔다가 주가 올라갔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번에 2차 블락딜도 나오면 우리가 매수 타이밍 보면 돼. 왜? 올라갈 거니까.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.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첫 번째 블락딜은 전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올라갔을 때 수익 챙기자. 이거 말씀드릴 거고, lg씨엔에스 들고 있는 분들 있다라고 하면요. 제가 위쪽에 번호 하나 남겨놓을 건데요. 자, 몇 번이죠? 위에 번호 010 9201, 자, 6329 이쪽으로 LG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도와드릴 거고, CNS는 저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어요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시총이 워낙 크죠. 시총이 7조입니다. 7조. 시총이 7조에다가 뭐요? 유통주식이 절반. 그러니까 사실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최대 주주 물량들을 합쳐보면 자, 몇 프로요? 지금 구간에서 65%요. 그죠? 65%. 한 66% 물량 됩니다. 66% 정도. 그러면은 지금 시총을 따지자고 하면은 7, 3, 4 하면은 2조 한 2조 한 5천억 정도 돼요. 2.5조 정도 돼요. 유통되는 게 이거밖에 안 돼. 가볍단 말이에요. 시총은 7조인데 유통되는 게 이거밖에 안 돼서 가벼워요. 그래서 주가를 뭐 올리기가 쉽다라는 거야. 여기서 두 배 올려도 5조예요. 5조. 유통되는 거 5조야. 두 배 올려도 14만 원, 15만 원 가도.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 게 아니거든. 그리고 최근에 LG그룹주 흐름들 봤을 때 지금 LG 자체의 흐름은 어때요? 별거 없습니다. 그죠? 근데 최근에 LG 디스플레이가 올라가는 거 봤어요? 디스플레이가 어때요? 수급 한 번에 싹 들어왔단 말이에요. 거래대금 얼마? 4천억 들어오면서 주가가 쫙 올라갔어요. 이런 식으로. 그죠? 그러니까 지금 시장을 생각해보면 현재 구간에서 시총이 큰 놈들도 뭐다? 결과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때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시장이다. 그래서 지금 구간 이 CNS도 분명히 노리고 계셔야 됩니다. 로봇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부분들, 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부분들 또 나오면 주가 많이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미리미리 준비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, 요거 신규 진입 관심 있는 분들이나 또는 내가 지금 물려 있는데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들, 아니면 올라왔을 때 어디까지 올라올 수 있을지 이러한 부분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 브리핑을 드릴 거니까 저 혼자 떠들어요. 그냥 여러분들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. 저 정말로 자신 있고요. 이 부분들에 있어서 같이 대응하실 분들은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고 영상 설명창에 링크 있어요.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위쪽 번호 010-9201-6329 이쪽으로 간단하게 뭐라고 남겼는데 LG라고만 남기시면 제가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꼭 들어오시고요. 추가적으로 제가 또 10월 달에 무슨 이벤트 있다 했죠? 스페이스X 관련된 우주항공 이벤트 있기 때문에 우주항공주 하나 히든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 요거까지 체크 한번 해보시죠. 그래서 이 히든 종목은 또 뭐냐면은 자, 스페이스X 관련주고 2025년 흑자 전환을 한 회사기 때문에 앞으로 뭐요? 앞으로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기업이고, 우리가 지금 날짜가 8월 10일이거든요. 10월에 이벤트가 있습니다. 우주항공 관련된 이벤트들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딱 매집을 하고 넘어갈 종목이에요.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최근 이 비중, 사업 비중을 보면 위성 사업 관련된 부분들이 어떻게 비중을 보시면은 매출이 23년도 85%, 24년도 91%, 25년도 94%, 즉 위성 사업에 대한 비중이 계속적으로 확대되고 있고 전문적인 위성 사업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. 자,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번 분기를 보시게 되면 뭐 했어요? 흑자 전환을 했다라는 겁니다. 자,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면, 자, 요 그림을 잠깐만 보실게요. 자, 우리가 밑에 구간 잠깐만 보게 되면 우리가 이번에 흑자 전환을 했다라는 거예요. 그죠? 이 영업이익에 대해서 흑자 전환이 되었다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잠깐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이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3배 정도 올랐습니다. 3배 정도 오른 이후에 계속적으로 1년, 2년 동안 하락을 하고 최근에 작년부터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와서 올라온 상태예요. 그리고 이 구간에서 박스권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흐름이 왜 좋은 흐름인지 모를까봐 제가 주봉의 흐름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보시게 되면은 현 구간에서 잘 보셔야 돼요. 자, 고점을 찍고 주가가 내려온 상태에서 하락하는 흐름을 돌렸죠. 돌린 상태에서 뭐예요? 이게 박스권이잖아. 박스권인데 저점을 높이는 박스권이란 말이에요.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 뭐예요? 흑자 전환. 중요한 사실은 이때도 적자였고 이때도 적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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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자입니다. 근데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어디? 아직도 이 박스권에서 중심의 위치가 되고 있다. 자, 근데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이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 타이밍은 이 사이 구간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 구간까지 우리가 단기적으로 모으고 우리가 전고점 구간 넘어가는 이 자리와 이 자리에서 분할 익절하고 슈팅할 때 나온 물량 전부 다 쳐내는 방식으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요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이 이 종목 스페이스X 관련주 관심 있다 라고 하시면 위쪽에 번호 010-9201-6329 이쪽으로 X라고 X 또는 우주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위쪽 번호 010-9201-6329 이쪽으로 우주라고 남기시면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